받아라 동무. 아, 미치겠다. 이래가지고 이렇게 쳐.
아, 끝까지 해야지. 노골이잖아, 노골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아. 끝났네.
개성 올림픽 현장에 나와 있는 배현진 기자입니다. 남북한 단일팀이 사상 첫 금메달을 딴 자랑스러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두 선수와 함께 얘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메달을 따신 소감은 어떠십니까?
예, 통일이 되기 전에 이루지 못했던 금메달의 쾌거를 통일이 된 이후 북한과 함께 이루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.
남한과 북한이 팀을 이루었을 때 호흡이 잘 맞을지 의심의 눈길이 많았는데 호흡은 잘 맞으셨나요?
원래 한민족이었기 때문에 호흡은 아주 잘 맞았습니다.
네, 해트트릭을 기록한 정세명 선수 MVP를 따신 소감은 어떠신가요?
예, 저 혼자만이 잘해서 받은 MVP가 아니기 때문에 동료들에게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신 한국 국민들에게 한 말씀 하시죠.
동무들의 관심과 응원으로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지금까지 한반도 뉴스 배현진 기자입니다.